아, 이런 거구나.
아, 사진을 보고.
저 너무 Bad Desire.
저희 노래죠.
하나, 둘, 셋.
힌트.
힌트.
<laughs>
홍빈. 정답 제이크.
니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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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키,
선우! 선우!
제이크 먼저 했어요.
니키였는데.
아! 아!
와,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 제이크.
선우.
니키입니다.
예.
네, 지금 저희는 LA에서 디아이콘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 셋이 지금 여기 왜 모였죠?
네, 바로 저희가 AI Lyric Quiz를 해보려고 여기 왔습니다. Wow.
와우. 네, 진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벌칙이
허허.
오.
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열심히 해봅시다. 바로 시작해볼까요?
Let's go.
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
정답. Bad Desire.
<laughs>
선우, Sacrifice.
너 그러려는데.
아, 그거다.
홍빈. 하나, 둘, 셋.
힌트.
힌트.
<laughs> 아,
정답. Shine on Me.
와.
아, 이거 근데 곡이 이게 수가 많아져서 이게 이제 곡이.
와, 근데 처음, 와, 진짜, 와.
와, 진짜 모르겠다.
아,
와, Sacrifice인 줄 알아. 뭐지?
아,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?
네, 진짜 모르겠어요.
진짜, 와, 어려운데요?
수가.
Bite Me.
정답 제이크!
선우!
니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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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키,
선우!
제이크 먼저 했어요.
니키였는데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제이크, Bite Me.
<laughs> 니키, Bad Desire.
어?
니키, Drunk Dazed.
선우, Given-Taken.
One in a Billion.
Fever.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이거.
아, 거기 너무 많은데? 오케이.
그러니까 Sacrifice 아니에요?
아, 이거 S 아니지?
니키, 니키.
선우, 선우! Still Monster.
아!
와.
선우! 우리 신곡.
니키, 니키.
아, Bad Desire. 네, 이렇게 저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.
와.
와, 아니 근데 진짜 AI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어떠셨나요?
아, 생각보다 어렵네요.
맞아요.
네, 저희 노래가 너무 많아서 그니까요.
다 비슷한 컨셉을 가지고 있기
네.
네.
때문에 세계관이 있어서 이게 어렵네요.
네.
아, 그러면은 저랑 니키 벌칙 해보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오케이, 화이팅!
뭐지? 뭐예요?